인터넷 방송 10년 동안 단 한 번도 세상 밖으로 나오지 않았던 그가 왁구대장 봉준을 보기 위해 잠시 뒤에 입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가 등장할 때 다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계 최초, 국내 최초. 자, 올라옵니다. 자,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만세!
만세! 와, 자, 우선 저희 세 명이 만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예.
네, 좋습니다.
휴지 좀 달래요, 휴지. 휴지 닦아야 돼서.
예.
아, 근데 진짜로 힘드셔요, 지금.
지금
예.
찜질방 갔다
굉장히 좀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아, 근데 몇 킬로시죠?
저요?
예.
저 이제 95입니다. 제가 사실.
오, 아,
예, 예,
진짜?
막내네.
예, 저 막내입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102.
102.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첫인상에 대해서 좀 얘기하면 어떨 것 같아요? 먼저 형으로서 우리 봉준 씨 첫인상.
아니 뭐 동생부터 얘기해 주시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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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왜 이 사람이 캠 밖으로 안 나오는지 그냥
어.
아, 그 정도야?
보자마자 그냥 알아버렸고, 이 사람은 그냥 캠 안에서 그냥 죽어야 되구나.
네네.
<laughs>
아, 이제, 예, 코트님. 예.
아,
아, 저 죄송한데.
이 새끼가 얼굴 얘기.
아, 네네.
예.
아니, 근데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저 예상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화면 너무 신기하지 않으세요? 좌코트 우봉준.
그게 시청자들은 그게 신기한 게 아니라 어떻게 세 명이 앉았는데 화면이 꽉 차냐.
네.
이게
저희가 컨셉을 보라 정상회담으로 해서 우리 대통령으로 좀 컨셉을 잡아봤건데 좀 부담이 되시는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네. 아, 부담되죠. 왜냐면 제가 코트니 왕성하게 이제 활동했을 때 백달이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그냥 속으로 이 생각하실 거예요. 저 씹새끼는 뭔데 <laughs> 대통령 행세하고 이지랄하고 있냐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저 궁금한 게 혹시 코트님이 생각하는 김봉준.
예.
저는 사실 봉준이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예. 예. 네네네.
우리가 이제 합방 약속이 잡혔을 때부터 해가지고 얘랑 이어질 만한 접점이 1도 없었고,
어.
맞아요.
사실 처음 봤을 때 철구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어, 어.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고, 옆에서 봉준이가 그냥 이러고 건잭 대가리하고 그냥 여기 대가리 밀고.
어, 어. 어.
아, 잠시만. 건잭 대가리요?
예예예. 철구네 건잭 모르시나요?
<laughs> 아,
아, 건잭.
예.
건재.
여기 가운데만 대가리 이렇게 해놓고
이거 두두두 이렇게 두두두 이렇게 하는 건잭 대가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예예예.
어.
그러고 있더라고.
건잭
그래가지고
어.
대가리.
뭐지 저 새끼?
좋습니다. 건잭 대가리였던 친구가 이제 이렇게 컸거든요. 진짜 대단하다. 세월이 많이 흘렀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할 것 같아요.
네.
예.
격세지감을 좀 느끼죠? 아무래도.
예.
저는 저렇게 이제 유식한 말을 할 때 어차피 못 알아듣기 때문에 공격이 1도 안 와요.
격세지감 몰라?
재승덕박.
재승덕박 알죠?
재승덕박.
재승덕박.
덮밥?
<laughs> 코트님, 아프리카 복귀하고 나서 이제 한 2개월 정도 되셨는데 가장 많이 느끼는 예전 과거 아프리카, 그러니까 2015년 전, 지금 2019년의 현재 아프리카, 뭐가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것
예. 네.
아, 이게 정말 궁금해요, 진짜로.
같아요? 왜냐면 코트만이 느낄 수 있는 거 저희는 계속 했으니까.
너무 예상이 안 될 정도의 그 기류였기 때문에 아프리카 가면 나 유튜브 할 때도 그랬었어요. 너 적응하기 진짜 힘들 거고 지금은 정말 BJ가 너처럼 예전에 군림하던 그런 세대가 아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지금 무조건 소통이고 무조건 수평 관계가 돼야 된다. 관계로 가면 안 된다.
예전에는 약간 BJ가 시청자 좀 위에 있는 듯한 그 느낌이 있었다면,
제가 좀 유일하게 좀 그랬었을 거예요. 시청자들 좀 내리 깔아보고 그냥 내 밑에 아, 니네 한낱 텍스트야.
네.
이러면서. 이게 닥쳐. 니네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한낱 텍스트일 뿐이야.
보통은 악플러가 BJ를 힘들게 하잖아요, 요즘에는. 그때 당시에 유일하게 BJ가 시청자를 힘들게 하는, 무시하고 괄시하고.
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허용이 됐던 게 방송 능력이 워낙 출중하다 보니까 이 사람 아니면 좀 대체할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인정을 하죠, 솔직히.
그 대외적으로 뭐 페북이나 뭐 유튜브 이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만 그냥 왈가왈부되고 끝났다면
예.
예예.
지금은 이제 어떤 것 같아요? 시청자가 많이 올라왔죠?
시청자의 위치라기보다는 진짜 와, 얘가 이렇게 맞는 거 아닐까요?
예.
<laughs> 나는 솔직히
그 중심에는 <laughs> 김봉준이 있다.
아, 저요?
지금 그렇게, 예.
네가 모든 그 메이저들의 디폴트 값이야.
아, 디폴트. 디폴트 아시죠?
몰라요.
기본값.
아, 예.
기본값.
예.
얘가 모든 기준이 돼 있어.
아, 그건 아닙니다.
아.
오늘 운동 방송하다가 너무 힘든데 계속 봉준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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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봉준이 얘기하는 거 이제 그만해라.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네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준을 좀 높였다. 질을 높였다로 좋게 받아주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장난감이죠.
예.
예. 야, 이 새끼 한낱 레고예요, 이 새끼. 그 시간 방송 하는 것도 하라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고.
레고라니요. 아니, 레고라.
그래서 네가 얘처럼 되기 싫다고 했던 거잖아.
난 저렇게 살고 싶지 않아.
이 새끼야.
개새끼야, 진짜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이 새끼야.
아, 진짜 그래서 나처럼 되기 싫다고 했구나. 아, 근데 저는 이게 레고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게 좋아요.
통탄스럽네요. 네. 즐기죠? 그래, 즐긴다니까.
왜냐면 이제 진짜 뭐 CR도 안 먹히는 사람보다, 아, 누구라고 말 안 했습니다. 네. 누구라고 말 안 했는데 그냥 말하면 말귀를 알아듣는 척이라도 해야 되는데 척이라도 안 해.
그렇지, 그렇지.
그것보다는 그냥 모든 시청자분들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하는 게 좀 롱런하는 비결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방송하시면서 우리 봉준 씨는 뭐 봉난감 이런 캐릭터 때문에 억울한 적이 많은데 우리 코트님도 좀 이렇게 신고를 억울하게 당했다든지.
나는 저번에 야방을 가가지고 이제 삼겹살을 이제 우리 매니저 랄프랑 먹으러 갔는데 그 유튜브 영상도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근데 갔는데 누가 시청자가 이제 전화를 한 거야. 카운터에다가.
뭐라고?
갑자기 종업원이 진짜 오더니 저기 혹시 박광호 씨 아니세요? 먹다가 에? 박광우 씨요?